제일 기 연수구 자원봉사대, 어, 오늘 뭐 하는 날이죠? 시크릿이요, 시크릿. 시크릿이 여러분 다 아시죠? 비밀. 네. 비밀은 비밀. 저기 갈 때까지 지켜야 되는 게 비밀이죠. 예, 예. 우연히 알았다가 또 그냥 비밀 지켜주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오늘 여러분 저기 모시고 시크릿 그 투어하면서 해야, 투어하면 쓰레기 같은 거를 이제 주실 거예요. 쓰레기도 주고 또 요거는 내가 그냥 설명을 해줄 거예요. 왜냐면 예, 맛배기로 해주고 또 어디 또 막 돌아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대를 갖고, 기대를 갖고 여러분 오늘 하는데 가기에 앞서서 이렇게 오늘 사십 분까지 모인 이유는 연수구 자원봉사대가 제일 기잖아요. 네. 일 기죠. 네. 일 기인데, 일 기인데 오늘 그 뭐야 시크릿 봉사 갔다 와가지고 이십구 일 날 수료식이죠. 네. 수료식인데 수료식 끝나고 그냥 이게 싹 가, 가면은 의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일 조부터 십일 조까지 이렇게 조장을 다 편성해가지고 구십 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십이 차시까지 하면서 나는 나는 이런 봉사를 하겠다 스스로 여러분들께서 기획을 하셨어요. 나는 무슨 뭐 이게 뭐 책 읽기 봉사를 한다, 나는 뭐 환경 봉사한다, 뭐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구성해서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그거를 너무 이게 뭐 기뻐가지고 저희 청장님한테 아주 자랑을 합니다. 우리 자원봉사자들은 대학은 끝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봉사대를 구성을 해가지고 십일 조가 일사불란하게 지금 봉사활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청장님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청장님 또 나오셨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배웅해 주려고. 그래서 오늘 그러면은 조장이 있으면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회장이 있어야 되죠. 회장은 백십, 한 백십육 명 되죠. 우리가 수료생이 거의 한 백삼십 명이 백십육 명 구십사 퍼센트나 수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십 명을 이끌어가는 수장을 뽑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 수장이 리더십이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남자분들도 계시고 여자분들도 계시고 또 젊은 분도 계시고 또 나이 드신 분도 계시고 여러 당, 각계각층에 여러분들이 다 모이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을 뽑을 때는 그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저는 반드시 봅니다. 그래서 한번 그 회장님이 우리 자원봉사를 한번 뭐 이렇게 예를 들자면 크게 거시적인, 거시적인 자원봉사에서 우리 한번 회의봉사하자 해가지고 할 때 와 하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이렇게 지켜갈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리더십이 있다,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거 할 때 그 뭐랄까 잘 이렇게 관찰하셔서 뽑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추천 받으신 분이 두 분이 계셔요. 두 분. 그래서 일, 근데 공교롭게도 남자 여자로 돼 있어. 남자 여자로 되어 있는데 어, 남자 여자로 돼 있으니까 이분들이 나와서 얘기할 때 그거를 잘 들어보시고, 어? 그리고 또 이제 두 분이 나와서 얘기하는 걸 잘 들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투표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실 때 누가 더 리더십 있게, 누가 우리 자원봉사대 전체, 이것도 일 기도 아니고 제일 기잖아요. 일 기 회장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 사람을 우리가 일 소장 뽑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뽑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그 가나다 순으로 했어요. 일 번으로 선출되신, 여기 내주신 그 후보자하고 이 번 선출되신 후보자하고 간단하게 출마의 변을 얘기 듣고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또 투표해 주시면 돼요. 자, 기호 일 번에 노광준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그, 안녕하세요. 기호 일 번 노광주입니다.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아는 것도 없고 경험도 많이 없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께서 봉사시간 만 시간, 이만 시간 엄청난 봉사를 많이 펼치시는 선배님들 계시고 후배님들 계십니다. 배우겠습니다. 듣고 배우고 항상 무거운 거, 아직 나이가 조금, 조금, 조금 젊어서 무거운 거 들고 나르고 뒤에서, 예? 뒤에서 따라가겠습니다. 많이
안녕하십니까. 이 번 이희숙입니다. 여러분들 자원봉사 대학을 오신 거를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만나뵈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저는 나이는 조금 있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자원봉사 대학을 최고의, 최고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구청장이 그거 몰라서 물어봤겠어요? 예, 제가 한번 문제 하나 낼게요. 음, 한번 맞춰보세요. 예, 왜, 왜, 뭐, 뭐 잘못했어요? 왜, 왜, 뭘, 뭘 그렇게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래요? 그, 이 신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이 충돌되면서, 어, 있어서는 뭐, 신의 영역에서 봐서는 좀 안 되는 어떤 그 러브라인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겠죠? 지구를 떠나거나 뭐 이제 뭐 그런 데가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들은 오늘 아마 그런 데 가시는 것 같아요. 내가 이거 추측이야, 추측. 예, 저도 어딘지는 모르는데 어쨌든 오늘 편안하게 잘 다녀오십시오. 우리 자원봉사자들이 우리 연수구의 큰 힘입니다. 구청장이 뭘 하더라도 올해 그리고 또 참여자가 한 십육 퍼센트가 늘어났다라는 거. 이게 봉사활동에 등록해놓고 휴면돼 있는 분들도 계신데 십육 퍼센트가 더 깨어서 더 참여하신다는 이런 왕성한 이런 봉사활동을 펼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걸 어, 예, 오늘 이렇게 대학으로 다 이렇게 또 만들어서 해주신 우리 권희정 센터장님과 우리 많은 분들께 감사하고 무엇보다 참여해주신 여러분이 진정한 리더라는 말씀드리고 오늘 좋은 여행 그리고 또 좋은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가신다고요? 얘기했잖아. <laughs> 예, 하여튼 오늘 자, 좋은 시간 되십시오. 어.
우리 저 여자 시 이대영 우리 센터장님 오셨네요. 네.
네. 여러분, 아이고, 그동안 그, 저, 공부하느냐 고생하셨죠. 오늘 즐거운 나들이 되시고 또 좋은 경험 쌓고 오십시오. 여러분 존경합니다. 잘 다녀오세요.
지난 이십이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제일 기 자원봉사자 대학에서는 졸업을 앞두고 일 기 자원봉사자 회장을 뽑았다. 후보가 두 명인데 남성 한 명, 여성 한 명이다. 볼런투어 전에 투표를 하고 개표는 투어를 마치며 한다고 했다. 전세버스가 열 시에 출발하기 때문에 서둘러 투표를 하고 투표 상자를 차에 싣고 출발한다고 했다. 사실 아는 이는 알고 있었겠지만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는 프로그램인지도 모르고 대학의 수업 중 하나이기에 참여하는 것이다. 센터장이 투어 의도와 회장을 뽑는 이유와 대학을 이끌어갈 역군을 뽑는 것에 대해 소개와 이해의 말씀이 있은 후 회장 후보의 결의를 듣고 투표에 들어갔다. 줄지어 투표함에 기표하고 그 길로 버스에 올랐다. 백 명이 넘는 대학생들이 세 대의 버스에 탑승한 후 우리는 드디어 구청장을 만날 수 있었다. 연수구를 사랑하고 봉사자 대학을 만들기에 힘을 기울인 구청장이 버스마다 올라 격려와 찬사의 인사말을 했다. 시의회에서도 나와 격려의 인사와 용기 북돋우는 말을 간단히 해주었다. 가다 보니 바다가 보이고 이정표의 섬을 지나는 표시가 보이고 똑딱선도 보이고 영종도 지나는 것 같다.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가는 길목에는 갖가지 기암 괴석들이 많다. 그 중에서도 바다 위로 빼곡하게 솟아오른 곳에 선녀바위가 있다. 선녀가 무지개를 타고 내려와 놀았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선녀바위가 있다. 뾰족한 바위가 바다의 풍광과 잘 어우러지고 바위로 잔잔하게 부서지는 파도가 일품이다. 선녀바위에는 전설이 하나 있다. 영종진의 수군들을 통솔하던 호군에게 첩실이 있었는데 둘의 사랑이 깨지자 첩실은 영종진이 태평암이라는 바위 위에서 바다로 몸을 던진다. 이 여인의 시신을 수습해주는 사람이 없어 용유도 포구에 표류하게 되고 호구는 뒤늦게 후회하며 여인의 시신을 묻어주었다고 한다.
그 후 여인이 몸을 던졌던 태평암을 선녀바위라 불렀고 밤하늘이 맑은 날에 선녀들이 무지개를 타고 내려와 노는 장소. 을왕리는 서울에서 가까워 당일치기 여행에 적합하며 드라이브와 산책, 맛집이 많다. 가족 단위 방문에 좋다고 한다. 해수욕장은 일출과 일몰을 감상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바다의 탁 트인 경치가 인상적이다. 우리 일행은 용유도 선녀바위가 보이는 곳에 도착해 해안에서 쓰레기 줍깅이 있다고 안내해 주었다. 그래도 우리는 자원봉사자들이다. 센터에서 준비해온 봉사조끼를 입고 포대자루와 집게 장갑을 각자 나누어 두 사람씩 짝을 이뤄 줍깅을 했다. 생각보다 쓰레기는 많았다. 봉사자들은 경치도 보랴, 사진도 찍으랴, 줍깅도 하랴 만만찮은 일정이었다. 그래도 선녀바위에서 사진은 대체로 찍어본 것 같다. 그리고 줍깅 시작 때도 단체 사진을 찍었고 줍깅 후에도 단체 사진을 찍었다. 해수욕장을 따라 조금만 올라가면 멋진 경치를 볼 수 있는데 등산 초보자도 누구나 오를 수 있고 중간에 출렁다리 또한 경험해 볼 수 있다. 그러나 우리의 일정은 그리 여유롭지가 않아 생략하기로 했다. 선녀바위는 크진 않지만 존재감 있고 바닷물 색깔이 예쁘진 않아도 펼쳐진 바다 광경에 시원해지고 탁 트인 느낌이었다. 그림 같은 풍경을 선사하는 선녀바위. 해수욕장 파도가 바위에 부딪혀 하얗게 부서지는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또한 이곳은 환상적인 풍경을 한 컷에 담기 위해 시니어 학생들은 시간을 할애한다. 차에 몸을 싣고 한참을 내려와 센터에서 미리 예약해 놓은 식당에서 준비해온 투표 결과를 발표했다. 기호 일 번이 선출됐다. 선출된 신임 회장이 각오와 협조의 부탁이 있은 후 우리는 준비된 점심을 마쳤다. 일정이 빠듯한 봉사자도 있었다. 버스는 달리고 달려 연수 이 청사에 도착했다. 이렇게 우리는 볼링 투어를 마쳤다. 힘은 들지만 보람되고 의미 있고 즐겁고 아름다운 풍경을 맛볼 수 있는 즐거운 하루였다.
예전에 우리는 멀게만 느껴져 만나면 서로를 어색해했었죠. 익숙해짐보다 고마움이 더해요. 그댈 위해 살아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 이런 설레임은 내 맘을 안아요. 사랑해요 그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고마워요 항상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 그리고 모두 다 함께 웃어요. 행복해요 항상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사랑해요 항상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 그리고 모두 다 함께 걸어요. 행복해요 항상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사랑해요 항상 우리 잡은 손을 놓지 말아요. 그리고 모두 다 함께 걸어요. 우린 행복합니다.
인천도 섬에 오면 참 아름다워요.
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아, 여러분들 저 집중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투표하셨잖아요, 그죠? 식사 전에 개표를 할 거예요. 왜냐면 식사가 너무 어수선해서 좀 조용히.
나는 나는 너를 못 잊어. 맛으로 보나 향기로 보나 빠질 수 없지.
자, 개표하겠습니다.
삼 기에도 우리 일 기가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수가 돼서 연수구가 조금 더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나가는데 뒤에서 열심히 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만족하시죠? 네, 우리 회장님이 선출되셨고 하니까 지금부터 어, 그
나는 나는 너를 못 잊어.
치시고요. 반찬은 제가 뭐 자주 오시는데 드릴 거니까 거기서 식사를 맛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얼굴은 안 나와요. 제, 제 작품이 안 보신 분이구나.
진수성찬 산의 진미 날 유혹해도 김치 없으면 왠지 허전해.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나는 나는 너를 못 잊어. 맛으로 보나 향기로 보나 빠질 수 없지. 입맛을 바꿀 수 있나? 입맛을 바꿀 수 있나?